구조적으로 정밀하게
오너가 원래 하는 거는 뭐냐면
어.
다 봐봐. 여기서 생기잖아.
오너가 하는 거는 오너는 대부분 삼렙갱 언제 가냐면
근데 얘네 존나 급하니까 얘네 용 외치는 줄 알아.
응.
상대랑 캠프가 맞춰질 때 가거든.
병신들이라고.
응.
그러니까 미드도 선push 못하고 bottom 바뀌 아 어떻게 어떻게 얘들아 용 쳐서 불러 이러는데 니 위치 어, 니 위치 아예 모르고 상황으로 좀 해가지고 얘 풀 무조건 빠지잖아.
그러니까 상대가 내 캠프 응징이 안 될 때가. 그러니까 형이 예를 들어 이 세 개를 먹고 상대가 이 세 개를 먹, 이 세 개를 먹으면 안 가. 상대가 아래를 가기 때문에 가는 거야. 왜냐면 이렇게 먹고 만약에 이렇게 가버리면 상대 정글 이렇게
아까 사이드
존나 느리잖아. 어.
가버리면 형이 세 개 먹고 만약에 bottom 찔렀는데 윗정글 못 먹으면 형이 인생이 망한단 말이야.
선push 할 때 선push하고 네가 위로 뻗으면서 미드 약간 걸자 사이드 걸자 약간 이런 느낌을
아.
어.
취해주라고. 그러니까 위에서 싸울 거야 싸울 거야. 나 지금 턴 남아 턴 남아 먼저 갈 수
그래가지고 그래
아, 그래서 간 거야?
있어.
어 그래서 상대 캠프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.
이런 식으로 하라고.
여기 와드를 받고 어디서 시작하는지 알고 간 거네, 그러면?
형이 여기서 뭐 여기서 보고 있- 여기 레드팀일 때 여기서 보고 있잖아. 형이 대충. 근데 상대가 만약에 와드를 진짜 너무 깊게 이렇게 박잖아.
응.
뭐 이 정도에 박는다 상대가 와드를.
응.
그럼 형 그냥 먹 만약에 형 칼부 스타트 하는 거면 칼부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- 이거 먹, 먹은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가도 되고 미드 갱을 이건 시야에 안 보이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가도 되고
오, 어, 우와, 어.
너무 많이 쳐봤어.
그냥 bottom 쪽 볼 거면은 뭐 세 개 먹고 bottom 가도 돼.
이번 부터.
이거는 내가 나중에 알려주기.
아.